문이 열립니다.
안녕하세요, b남입니다. 지금 제 뒤에 카본 블랙 컬러의 멋진 530i가 출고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고객께서 정말 많은 고민을 하시다가 심지어 저에게 계약을 한번 하셨다가 해약하시고 나서 1년 만에 저를 다시 찾아주셨거든요. 그리고 이번에 이렇게 차량이 출고가 되었습니다. 고객께서 차량에 돈을 좀 많이 쓰셨어요. 꽤 많이 들어갔어요. 오늘 차량을 들여보면서 고객의 설레임을 또 여러분들께 전달드려 볼게요. 고객님 어디 계세요? 고객님 안녕하세요. 오셨습니까? 뭐 사오셨어요? 감사합니다. 얼른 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이러실 줄 알고 제가 트렁크를 또 가득 채워놨어요. 네. <laughs> 자리하시죠. 네. 그리고 오늘 차량을 드리는 시간이 설명까지 포함하면 1시간 좀 넘을 거예요. 두 분 일정 괜찮으세요? 이 이후에 일정 또 따로 어디 가신다거나.
아니요.
괜찮으세요? 알겠습니다. 이 차 사모님 운전하시게 될까요?
아니요, 그냥
아예 안 할 거야?
아예 안 하실 거세요?
운전은 하죠.
하시긴 하실 거죠, 그렇죠?
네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거기에 맞춰서도 설명을 드려야 돼서, 네, 이쪽으로 오시죠. 자, 들어오시면 차량이 이렇게 준비가 되었습니다. 한번 내려가셔서 짐도 내려놓으시고 차량도 한번 둘러보시죠. 지금 말씀 주신 대로 PPF도 다 돼 있고 그 외 부분은 유리막 코팅까지 끝난 상태입니다. 차량 한번 쭉 둘러보시면서 네, 내 차가 이렇게 좀 단장이 됐구나 한번 쭉 한번 둘러보시죠, 고객님. 자, 그러면 이제 좀 둘러보셨으리라 생각해서 이번에 좀 설명을 좀 드릴 건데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점은 사실 이 차가 20인치라 휠이 긁힐 수 있거든요. 자, 두 분 잠깐 또 자리에 모셔서 서류 안내 간단히 드리고 하이패스 등록까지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이번에 차량 구입하시면서 들어갔던 영수증입니다. 이제 서울 거주하시지 않습니까? 이제 이 영수증이 꼭 필요한 이유는, 그리고 안에는 제가 준비한 선물들이 있습니다. 설명드리면 먼저 우산 넉넉하게 넣어드렸습니다. 조심히 닫으시고 사모님 드릴게요. 한번 열어보시죠. 재밌습니다. 네. 열어보시면 이렇게 있고, 네, 어떻게 대박 나시죠? 1,000억입니다. 네. 준비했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좀 간단히 또 안내해 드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찍어서 어떻게 할 거냐면 저만한 액자로 만들어 드릴 거예요. 결혼하시고 시간이 좀 지났는데 아, 우리 부부가 그래도 액자 같은 건 좀 만들어 보니 오래됐다 하시면 이번에 되게 좋은 추억이 될 수 있네요. 그래서 어떤 거 할 거냐면 이제 원래는 봉인나사 체결식입니다만 이제는 봉인이 폐지됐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여기서 번호판 체결식으로 바뀌었고 이게 클립을 이렇게 장착을 하는데 제가 여기만 안 해놨어요. 여기만 손으로 밀면 딱 소리가 나거든요. 그러니까 두 분 중에 어느 분이 하시겠어요? 그럼 사모님 이쪽으로 오셔서 자, 리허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모님 이쪽으로 오셔서 우리 둘은 여기 서 있을 거예요.
아, 제가 서 있을게요.
아니, 이제 저도 같이 서야 됩니다. 그래서 사모님은 이쪽으로 오시고 제가 일로 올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우리 남편이 이렇게 무릎 환자 자세로 이걸 낄 거예요. 딱 소리가 나거든요. 그럼 그때 저도 여기 있고 사모님도 여기 있을 거예요. 딱 소리가 나면 딱 소리 아니에요. 네, 이거 아시죠? 네, 이렇게 한번 해볼 겁니다. 고객님 번호판 체결 시작해 주십시오. 하나, 둘, 셋. 축하드립니다! 고객님 힘드셨어요. 축하드렸습니다. 이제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이렇게 번호판 체결까지 했습니다. 자, 이제 차량을 외부로 빼서 고객님 사진 촬영을 한번 해볼게요. 너무 기분이 좋네요. 자, 차량을 사진 촬영 대형으로 이동합니다. 오늘은 더 정신이 없어요. 차량 설명드릴 게 너무 많아서 설명드리다가 목도 쉬어버렸습니다. 자, 이제 사진 촬영 준비가 다 됐어요. 그럼 차가 있으면 이렇게 여기, 그리고 이렇게 flashlight를 둡니다. 고객님께 전화 드려야 되겠네요. 고객께 전화 드렸고 이제 내려오실 겁니다. 사진 촬영하고 가실 거예요. 너무 기분 좋으시겠다. 이제 사진 촬영을 한번 해볼 거예요. 사진 촬영 일단 소지품은 차 안으로 두시고, 자, 그리고 두 분 다 이쪽으로 오셔서 말씀드렸듯이 어색한 건 손이에요.
네.
어색하면 그냥 주머니에 찔러 넣으세요.
네.
해결될 겁니다. 한번 찍어볼게요. 자, 여기 보시고요. 찍어보겠습니다. 자, 찍습니다. 하나, 둘. 잠시만요. 이쪽으로. 네네. 자, 좋습니다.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어우, 되게 잘 찍으셨어요. 이게 복장과 포즈와 표정이 되게 중요한데 오늘 이렇게 착장하신 것과 다 너무 잘 맞아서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촬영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카메라가 여기 있어요. 이게 지금 우리들을 찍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셀카 찍으셔도 되는데요. 한번 스마일 체크해 주시고, 네, 카메라 보시고 웃으세요.
네, 또 웃으시는 거 맞으세요? 네네. 네. 웃으면 사진이 찍히거든요. 자, 이제 진짜 첫 운전 이제 출발하실 겁니다. 창문 올리시고 제 유도 따라서 나오실 거예요. 고객님이 가십니다. 아, 오랜만에 뛰네요, 또. 천천히, 천천히. 좋습니다. 천천히. 아, 기분 너무 좋으시겠다. 나도 이렇게 기분이 좋은데. 나오세요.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시고 통화하시죠. 예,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고객님이 가셨습니다. 와, 오늘 출고 설명 한 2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고객께서 차를 진짜 오랜만에 바꾸시기도 했고 관심이 많으세요. 영업 직원이 그럼 같이 신나거든요. 고객님, 우리 차에 이렇게 관심이 많으세요? 제가 다 알려드릴게요. 같이 신나거든요. 그래서 오늘 고객님 출고는 좀 설명이 길었습니다. 근데 이게 부부가 또 닮는다는 게 그 사모님께서도 운전하실 차였고 사모님도 이 설명 2시간이 넘는데도 전혀 지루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물론 속으로는 지루하실 수 있었겠지만 남편이 좋아하니까 다 묵묵히 기다려 주시더라고요. 차량을 드리면서 굉장히 즐거웠습니다. 오늘 아주 멋진 고객님, 그리고 1년 만에 다시 오신 고객님께 530i m스포츠 출고, 오늘은 여기까지.